안녕하세요. 천기누설TV 최희철입니다. 오늘은 천기누설TV 보너스 영상 첫 번째 시간으로 역시 구독자분들의 개별적인 질의에 답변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채널 소개에 나와 있는 이메일로 여러 가지 궁금한 점들에 대해 메일을 주셨는데 그중 많은 질문을 남기셨던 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내용으로 모의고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제 부모님이 메일을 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남구 모 고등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인 학생의 학부모입니다. 내신 성적과는 다르게 아이가 보는 모의고사는 전국 석차 등이 나오기 때문에 아이의 현재의 전국적 위치를 파악할 수 있고 찐 실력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시험인데 아이는 내신 성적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모의고사 대비에 대충인 듯 싶습니다. 제 생각이 잘못된 건가요? 자, 이렇게 또 문의를 주셨는데요. 최근에도 광주 엄마들 모임 카페에서 이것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올라왔던 걸 기억합니다. 그리고 저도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있고 저의 생각이 반드시 옳은 것도 아니지만 참고용으로 판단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고등학교 때 보는 모의고사 시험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고일, 이 학년 때는요, 교육청 모의고사를 일 년에 네 번 실시합니다. 삼월, 유월, 구월, 십일월 이렇게 실시를 하고 고삼들은 훨씬 더 많은 일곱 번의 모의고사를 봅니다. 삼월은 서울시 교육청에서 주관을 하고 사월 모의고사는 경기도 교육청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모의고사를 출제하고 있습니다. 광주광역시의 경우 삼월 모의고사는 응시하지 않았다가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삼월 모의고사도 응시를 하기로 결정해서 총 네 번의 모의고사를 봅니다. 삼월 모의는 새롭게 배운 내용이 거의 없는 시기라 전년도 학년 내용이 시험 범위입니다. 따라서 고일들은 중학교 과정의 수학이고 고이들은 고일 학년 전범위를 시험을 봅니다. 자, 그럼 제 결론부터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모의고사에 대비해 시간을 쓰는 것은 반대입니다. 첫 번째 이유가요, 내신 대비가 우선이기 때문입니다. 무조건 일 순위는 무조건 내신 성적이죠. 특히 유월 모의와 구월 모의는 내신 시험 대비 기간과 일자가 많이 겹칩니다. 모의고사 시험을 잘 봤다고 해도 내신의 반영은 영 퍼센트도 안 됩니다. 물론 수학의 경우 종종 시험 출제 범위에 몇 년 몇 월 교육청 모의고사를 출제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시험 대비 차원에서 공부를 하지만 절대로 곧 보게 될 모의고사에 투자할 시간이 있으면 차라리 다른 과목 등급을 더 올리는 데 시간을 써라고 합니다. 모의고사도 중요한 시험이고 학생의 본분에 따라 어떠한 시험이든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것은 내신의 극상위권 학생들에게 필요한 자세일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학생들에게는 거의 맞지 않은 전략입니다. 해야 하고 챙겨야 할 일들이 많은 학생들에게 새로운 숙제를 내주는 것은 큰 부담이 됩니다. 요즘 들어서 더 부쩍 느끼는 사항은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아무리 상위권이라도 학생들은 점점 더 떠먹여줘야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혼자서 알아서 공부를 진행하는 학생들은 천 명에 한 명이나 나올까 말까입니다. 올 일 등급도 아슬아슬하게 나올까 말까 하는 시기에 모의고사 시험 대비를 하라는 것은 세상 모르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모의고사를 대비하면 자동 내신 시험을 대비하는 거 아니냐라는 주장에도 반대 이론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교육청 모의고사는 가장 일반적이고 적절한 평가로 평가받는 시험이 아니라 해당 시험 출제 기관의 교육청에서 과목별로 추천한 몇 분의 선생님이 나누어서 출제하다 보니 그 출제 선생님과 마인드가 같거나 생각이 맞으면 점수가 잘 나오고, 내가 아무리 수학을 잘하더라도 출제자의 관점과 다르면 점수도 당연히 안 나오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모의고사는 잘 보면 그냥 기분이 좋은 것이고, 못 보더라도 아, 이런 문제가 있구나 하면서 먼지 털듯이 툭 털면 되는 시험이지, 이 결과에 따라 대학을 가냐 못 가냐, 인서울을 하냐 못 하냐를 평가할 시험이 못 됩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전국에서 몇 등이나 할까 하는 이런 데이터는 우리의 경쟁자인 재수생, 삼수생들은 포함되지도 않고 각 시도별로 적어도 한 번은 시험 응시에서 빠지기 때문에 그 수는 등수에서 또 제외되니까요. 데이터로서 큰 의미가 없어지는 겁니다. 학교에서는 모의고사 대비를 하는 학생들에게 강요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그 이유가 뭐냐면 시험 후 결과로 전체 평균 및 상위 삼십 퍼센트의 평균을 학교별로 비교도 할 수 있고, 이 학생들의 일 년 뒤의 결과를 비교하면서 학교가 일 년간 얼마나 농사를 잘 지었는지의 평가의 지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학생들이 전력 투구를 하지 않기에 그 데이터의 의미가 점점점 퇴색되고 있습니다. 학교 다니면서 중요한 모의고사는 있습니다. 고삼 때 보는 유월과 구월 모의고사입니다. 이 두 시험은 교육청에서 출제한 것이 아닌 수능 출제기관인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실제 수능 출제위원들이 출제를 하는 시험이라 이 시험에서는 잘 적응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문항들이 교육청 문항들과 비교해도 너무 좋고 박수가 나올 정도로 교육적 목표에 충실한 문항들입니다. 언제 기회가 되면 수능 출제의 원리와 과정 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은요, 천기누설TV 보너스 영상인 이메일 문의가 가장 많은 내용 중에 하나인 교육청 모의고사에 대한 의견을 이야기해봤습니다. 좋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내용은요, 고등학교 기숙사에 대한 장단점과 이 의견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천기누설TV 최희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